쥐신이니까 고양이 잡아라. 그래서 첫 벽 왕 이름으로 만들어요. 콜레라는 세균이다. 쥐신이 아니다. 손 씻어라. 음식 끓여라. 먹는 물도 끓여 먹어라. 환자 생기면 격리해서 우리한테 남겨라. 성공적으로 콜레라를 막습니다. 그러니까 백정이 너무 비참하니까 다른 선교사가 와가지고 에이비슨 보고 너 왕의 이제 굉장히 신뢰를 얻었으니 그 백정 상투 좀 회복해라. 에이비슨이 아이고 못한다 못한다. 아이고 그거 너무 엄청난 일이다. 계속 졸르니까 편지를 써요. 근데 그 편지 내용도 아름답지만요, 끝이 너무 아름다워요. 당신의 겸손한 종 에이비슨, 그렇게 썼어요. 끝에. 왕이 왕명으로 그냥 회복을 해버려요. 백정이. 에이비슨 회고록에 보면 저기서 걸어오는데 he became a man. 그는 사람이 다시 됐다. 근데 젊은 이승만이 와요. 이승만이 와가지고 상투를 자르라는 거예요. 에이비슨이 상투를 회복시킨 사람 아니에요. 왜 그러냐고. 젊은 이승만한테. 이승만 멋있는 얘기를 해요. 내가 제일 미워하는 일본 사람들이 이거 자를 때 제일 존경하는 당신이 이거 자르면 좀 덜 아플 것 같다. 그래서 상투를 수술 가위로 잘라요. 가지고 꼬주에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네 어머니한테 갖다 줘라. 너희 풍습에는 이게 너 몸의 일부분이라는 거 나 잘 안다. 여러분, 그렇게 감동적인 선교사가 있을 수 있어요? 참 대단한 분이에요. 1907년도에 의병을 소탕작전을 하는 거예요. 일본군이 서울역 앞에서. 에이비슨이 또 머리를 써요. 빨간 레드 크로스 적십자를 만들어요. 병원 직원들, 의사 아닌 직원들 서울역 앞에 부상당하는, 일본군은 병원이 있는데 조선 의병대는 병원이 없어. 그래서 그 총 맞은 사람, 칼 맞은 사람 다 데려와라. 몇십 명. 묘하게 그날 휴가 간 외과 의사가 하루 일찍 돌아와요. 휴가 간 외국 선교사가 하루 일찍 돌아와요. 묘한 일이에요.
밤 12시까지. 근데 거기서 혁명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여자가 절대로 남자 몸에 손을 안 대. 거의 해교국가 같았어요, 한국이. 손을 못 대요. 기생을 썼습니다, 알렌이 한동안에. 어쩔 수 없이. 왜냐면 기생은 만져도 되니까. 근데 기생을 잘 훈련시키니까 자꾸 관들이 데려가 버려. 돈 더 주고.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그 의병대가 그 당했을 때 서울역 앞에서 남산 자락에서 나는 다른 분들은 한 세대가 지나야 간호사가 양육이 될 거리라고 했는데 그날 기적이 일어났다. 간호사들이 가위를 꺼내서 남자 옷을 자르기 시작하고 치료에 동참을 했다. 또 감정 너무너무해요. 3주 후에 일본군이 중환 셋 놔두고 나머지 연행해 갔는데 우리 병원은 울음바다가 돼버렸다. 환자하고 정이 든 거예요. 참 대단한. 그래서 백정의 아들 박소영을 이제 보낸 거예요, 에이비슨한테. 우리 아들 의사 만드시오. 근데 에이비슨이 얘가 의사 만들 만한 애인가? 우선 청소를 시켜요, 병원에. 그래서 자네가 착실해요. 1908년 7명이 졸업하는데 백정의 아들이 박소영이라는 사람이 의사가 됩니다. 근데 박소영의 여동생이 있어요. 그거 잘 안 나와요, 그 얘기는. 여동생이 있는데 수석으로 졸업해요, 소학교에서. 근데 졸업식 끝나고 축하 그 교회에서 하는데 1200명이 모였어요. 600, 600 남자 여자. 근데 갑자기 커튼을 걷는 거예요, 교회에서. 그래서 에이비슨이 물었어요, 장로들한테. 이 커튼을 왜 걷냐? 최근에 탈레반이 다시 커튼을 쳤죠. 커튼을 걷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비슨이 그 커튼을 왜 걷냐? 남녀 나누는 커튼. 그 장로가 대답이 이제 좀 불필요한 풍습 같습니다. 근데 이제 또 거기서 제가 한 얘기 아닙니다. 여성분도 계신데 여기 여자가 너무 없어. 문제가 심각해. 교회들도 혼 좀 나야 돼. 뭐라고? 이 나라에서는 에이비슨 클이 이제 재밌게 써요. 여성은 뇌도 없고 영혼도 없다고 그러는데 뇌도 없고 영혼도 없는 것이 어떻게 저렇게 연설을 잘하냐? 여성운동, 평등, 백정, 인권, 이승만 상투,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여러분, 선교사가요, 잘못된 사회적인 악을 단순히 와서 복음만 전파한 게 아니라 의료, 교육 전부 교과서 번역해요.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남장로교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북장로는 이제 상당히 세게 놀아서 왕궁하고 놀았는데 남장로는 좀 <laughs> 겸손해요. 유진벨이 첫 선교사인데 오웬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한 사건만 소개하고 그 다음에 길어지면 이제 목사님들도 10분만 얘기를 하기로 하고 한 20분 해버리더라고. 그래갖고 그 전두환이가 그러는데 뭐 정권하고 노래방 마이크는 놓지 마라 그러더라고요. 그거를 조금만 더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남장로 역사는 많이 묻혀 있습니다. 여기 감리교인들 또 에펜젤러가 누구 만나러 갔다가 오면서 돌아가신지 아세요? 레놀스입니다. 군산에. 레놀스가 성경 번역을 했어요. 히브리어 헬라어 만점 맞았어요. 신학대학 때. 만점이요. 천재예요. 한국말 기분 나쁠 정도로 한국말을 처음 정리한 사람이에요. 문법 말입니다. 왜 했냐? 성경을 번역해야 되고 미국 선교사들 가르쳐야 되고 노고단에서 혹독하게 가르쳤어요. 아주 서당 선생은 아무것도 아니야. 선교사들이 그렇게 무서워했어요. 레놀스를. 똑바로 한국말 하라고. 왜? 한자어에 관심이 없었어요. 언더우드가 성경을 일부분을 번역을 해놨는데 레놀즈가 틀렸다고 지적을 하니까 기분이 굉장히 나빴어요. 에펜젤러가 뭐라 그랬는지 알아요? 언더우드를 잠을 재웠어요. 그 젊은 레놀즈가 맞다. 좀 가만히 있어라. 근데 여러분 노고단에서요. 구약 성서 예레미야 빼고 노고단에서 번역됐습니다. 제가 지키고 있는 유적지가 유교 후에 왕시루봉에 생긴 그 노고단의 뿌리가 같은 유적지입니다. 사실 지리산이 많은 사람을 살렸어요. 67명이 죽었어요. 남장로교만. 3분의 1이 아이예요. 첫 애기 한국에서 태어난 남장로교 10명 중에 8이 죽었습니다. 유아 사망률이 아프리카보다 더 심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버티게 된 이유는 철수를 하느냐 마느냐 하다가 본국에서 회의를 했어요. 해가지고 고지 1000m 넘은 곳에 가서 여름에 모기를 피해라. 더러운 물을 피해라. 노고단 때문에 남장로가 성공한 거예요. 근데 거기에 이제 의사도 죽었어요. 오웬이. 1900년도 초 노고단 생기기 전에 오웬이 폐렴이 걸려서 죽게 됐어요. 포사이트를 불러왔어요. 여러분, 포사이트, 오웬, 떼제베 이런 분들 여러분 조금 알아야 돼요. 오웬이 죽게 돼서 이제 다른 의사를 불러. 의사, 오웬이 안수받은 의사예요. 목사 의사 겸직이에요.
포사이트를 불렀는데 조랑말 타고 오다가 시궁창에 빠진 나병, 지금 한센 씨 병이라고 그래요. 옛날에 문둥이라고 그랬죠. 낮에 나오지도 못해 이 사람들이. 그 환자를 자기 말에다 태우고 마부가 돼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친구가 죽어가고 있는데 얼마나 마음이 급했겠어요. 들어와서 보니까 오늘 이미 죽어버렸어요. 그 여자도 가마터에다 넣어요. 가마터에 또 뭐 진보 성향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또 비판해요. 왜 그런 데 넣냐. 여러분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믿음, 사랑, 소망, 과학이잖아요. 과학. 가마터에 균이 없습니다. 불을 받기 때문에 최고 적절한 데입니다. 근데 그 여자도 항생제 없죠. 치료 별로 없죠. 얼마 있다 죽어요. 30대 여자인데. 근데 문제가 생겨요. 광주 전체 나병 환자가 온 거예요. 한센씨병 환자가. 그러니까 광주 시민들이 데모를 해요. 선교사 이것들 나가라고. 그래서 재벌이 미국에서 돈을 줘서 애양원을 삽니다. 신풍에. 근데 신풍에다가 그냥 선교한 거 아니에요. 예수 믿어라 그런 거 아니에요. 집을 지어줬어요. 제일 많을 때 3,000명 수용했어요. 텃밭을 줬어요. 목수 직업도 가르치고 뭐 토수, 직장을 가르쳤어요. 그분들한테. 신학대학을 세웠어요. 학교를 세웠어요. 병원을 세웠어요. 세트, 풀 세트야. 포사이트가 괴한한테 납치돼갖고 귀에 칼 맞고 고름이 흘러서 미국 가서 치료하다가 실패하고 돌아와가지고 여기서 또 이질 걸려가지고 장티푸스일 거예요. 죽어요. 광주에 1900년도 초에 비석을 세워요. 120년 전 얘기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된 줄 알아요? 그 핸슨씨 병 수용한 애양원 환자들이 밤에 달구지를 끌고 와서 그 세운 비석을 납치해서 애양원에 갖다 놔요. 그게 지금 애양원에 있는데 120년 만에 그걸 광주 사람들이 내놓으라고 그랬어. 그 애양원 후손들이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짝퉁이나 만들어 가라. 그 사람은 우리 아버지다. 왜? 밥 먹고 살게 해줬고 지붕 줬고 입혀줬고 모든 거 해결한 거예요. 1940년도에 41년도에 진주만 폭격하고 남장로교 이사장을 체포합니다. 6개월 옥살이를 해요. 그분 대단한 분입니다. 옥중 편지가 나왔어요. 몇 년 전에. 그분이 쓴 거.